햄들레이 이번 판에는 티모 정글입니다. 제 생각에 요즘 티모가 더 좋은 게 마오카이가 진짜 많이 나오는데 진짜 티모가 마오카이 정글에 보다 훨씬 상위 호환이거든요. 아, 패시브 활용해야겠다. 씨, 말하다가. 왜냐면 저 멍청한 마오카이는 뭐야, 얘 한 대 때려주고 그냥 가요? 에? 어쨌든 나중에 시야 잡을 때 묘목보다 버섯이 훨씬 사기이기 때문에 이건 좀 기분 많이 나쁜데요, 노틸러스? 얼마나 bottom에서 라인전 잘하시려고
휴식은 사실상
저기 저렇게 가서 먼저 숨어 계시는 건지 모르겠는데 그럴 수도 있죠. 저 같은 경우에는 bottom에 계속 주시를 할 거예요. 왜냐면 미운놈 떡 하나 더 줘야 되거든요. Bottom?
설가죽엔
그럼 그랩 대 그랩 챔피언의 싸움이기 때문에 오히려 이쪽에서 이렇게 해가지고 저렇게 한번 딜교환이 일어났었을 때 저 때가 바로 제가 다시 한번 관여해가지고 본때를 보여줘야 될 때입니다. 이름에 뺏겨라 그냥.
아무 느낌 없어.
그렇지. 이런 식으로 옆에서 티 낮춰서 살지도 죽지도 못하게 만들어주고. 이 자식 안되나? 왜 깝쳐요 얘? 좋아요. 이런 식으로. 킬을 못 먹은 게 좀 아쉽긴 한데 이런 식으로 바로 전 핵심을 노려가지고 갱을 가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킬 하나도 못 먹는데? 또 킬 좀 하나만! 그렇지. 마오카이 3캔 먹고 급하게 흥분해서 왔지만 의미가 없는 거예요. 대포 내꺼! 아, 까비.
티모 대위님이
좋아요. 저 라인 알아서 밀겠죠? 라인 저렇게 많으니까 저거 문제 없을 것 같고요. 일단 바로 집에 가서 이렇게 템을 사고 이쪽으로 복귀합니다. 요즘에는 카정에 그 효율이 안 좋아가지고 그냥 이렇게 먹다가 요즘 갱이 진짜 제일 중요하거든요.
언젠간 대가를 치르겠지.
그래서 그냥 먹다가 갱각 나오면 그냥 갱각 바로 뛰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요즘 동선을 오히려 좀 자유자재로 짤 수 있어가지고 오히려 정글이 예전만큼 정글몹이 경험치나 이런 걸 많이 안 주긴 하지만 오히려 더 꿀잼입니다. 요네가 라인 밀고 올라.
살아있는 순간을 만끽해라.
아, 마오카이 볼 것 같긴 했는데 기다려봐. 스펠이 하나도 없으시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러면 어쩔 수 없어요. 저렇게 바로 갱을 갈 줄은 몰랐는데 모든 정글몹을 다 스킵하고 그냥 갱을 갔네요.
이제는 나도 착한 아이.
상당히 갱에 미친 마오카이라는 게 이제 알게 됐거든요. 근데 이게 오히려 좋다. 라인 쪽 손해가 없네. 라인이 애매했었어가지고 베인이 라인 쪽 손해가 없기 때문에 오히려 다리우스가 라인 한 줄 타거든요.
혼자 죽진 않는다.
나 지금은 성장하고요. 어차피 top은 우리가 카운터 친 상황이어가지고 냅두면 훨씬 유리하기 때문에 성장해줍니다. 뭐 bottom을 바로 뛰고 싶은데 이거 정글 먹을 시간이 내가 봤을 때 없을 것 같아.
누가 어디 시작했는지는
삼거리에 저렇게 귀엽게 와드를 해놓고 계시면은 이거는 지금 제가 갈 때쯤에 라인 상황이 지금 완전 완벽하게 떨어질 것 같거든요. 이건 제 생각에 지금 bottom spell도 다 빼놨기 때문에 가면 그냥 꽁kill이에요. 세트 오지마, 세트 오지마. 너가 오면은 얘네들 빠진다고. 미드 미하기 때문에.
사람들은 전쟁을 몰라.
아, 이거를 갱홍을 이렇게 한다고? 이렇게밖에 못한다고? 억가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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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나이스! 얘도? 억가? 억가? 그렇지. 세트 형 왔어야지. 그렇지. 형이 왔어야 됐어. 형이 필요했어. 나이스. 형의 도움이 아주 절실했거든. 세트 형 베스트 타이밍 로밍 좋았습니다. 그 다음에 요네가 저기서 저 암살을 노릴 수도 있어서 좀 무섭거든요. 오, 나이스 터트려주는 세트. 오, 퍼펙트! 세트 형.
생존은 늘
나의 시원한, 나의 가려운 부분을 계속 긁어주고 있어. 녀석들의 자원을 이렇게 소모시키고, 전 이제서야 만심하고. 아, 근데 카이사가, 아, 나 왜 사오씨냐? 초반에, 솔직히 초반 갱킹은 내가 킬 좀 먹을만 했는데, 아, 막타를 잘 못 쳤어, 이번 판. 그래도 킬 확률 100% 티모 나쁘지 않죠. 나름 퍼펙트 티모입니다.
그 뒤엔 책임이 따르는 법.
마오카이. 상대 bottom이 제가 보니까 좀 까부는 스타일이거든요. 그래서 좀 혼을 내주고 싶긴 해요. 지금 턴이 한 번 남거든요. 그냥 바로 또 갱을 가가지고 완전히 멘탈을 부서뜨려놔야 될 것 같아요. 살이나? 살이기 쉽지 않을 텐데 라인이 저래가지고.
내 손은 이미 더럽혀졌다.
그렇지. 살이기가 쉽지가 않지. <laughs> 이거를 그랩을 못 맞추냐? 근데 그랩을 맞춰서도 뭐 너의 운명이 달라지는 건 아니었어. <laughs> 이게 억까거든요.
분수의 시대가 근방 초토화 완료.
<laughs> 아주 즐겁거든. 티모 정글은 언제나 절 즐겁게 만들어주거든요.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세트형. 근데 우리가 라이너들이 좀 상성이 되게 좋게 잘 뽑았어요. 세트가 실사 좀 많이 밀리네, 로밍 갔다 오느라고.
덩치가 크면 살아남기 힘들다.
티모 정글이 진짜 좋다니까요. 나중에 6레벨 찍고 버섯으로 시야 잡기 시작하면은 마오카이보다 훨씬 시야적인 압박이 심하거든요. 뭐야, 미쳤니? 얘 정글에 왔을 때 캠프가 안 지워져 있는 상태면은 넌 죽은 것 같은데 마오카이야?
다음은 누군지 보지.
<laughs> 아, 너무 웃기게 죽는데? 아니, 너무 웃기게 죽어가지고 너무 불쌍하게 죽는 거 아니야?
아파도 참아.
바로 여기까지 먹을게요. <laughs> 마오카이가 왜 내 레드를 도대체 카동치고 있었는지는 의문이에요. 멘탈이 나간 녀석이죠. 그냥 정신머리가 그냥 나간 거예요. 그럼 바로 나한테 여기서 또 바에게 먹히고, bottom 뭐하지? 아니 잠깐만, 그렇게 풀어줬는데 저걸 저렇게 한다고?
절대 주지 마라.
개오바지. 나 여기다가 버섯 하나 깔아주고 시야도 압박해주면서, 세트 형 뭐야, 너무 즐거워 보이는데? 이렇게 시야적으로 보여주는 이게 진짜 크거든요? 개사기. 마오카이가 사기인 이유가 시야 때문에 그렇거든요. 묘목 때문에. 갱도 좋고.
전쟁의 전자도 모르는 것들이
근데 이런 원거리 챔피언들이 그부도 그렇지만 은근히 갱이 그렇게 나쁘지가 않아요. 이미 원거리라는 것 자체가 메리트가 있는 거라서.
난장판이 펼쳐지겠군.
하지만 이제 상대는 절망할 수밖에 없죠. 도저히 이길 수 있다는 생각이 안 들 거예요. 이미 게임이 너무 기울어져 버렸기 때문에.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법 마오카이 귀여운 술수를 한번 부리긴 했는데 그뿐입니다. 일로 가가지고 너네 편 이거 요네는 집에 갔겠지 설마? 뺏어 먹어주고 너 레드까지 뺏어 먹으면은 저런 손해는 내가 바로 무마시켜버리거든. SK텔레콤 T1식 운영이거든요. 손해를 봐도 바로 무마시키는 팀적 플레이. 상대 정글 시야까지 먹어주고요.
잘 안 보이겠지만 나에게도 멋진 운명이
마오카이 녀석 이자서 이갈면서 이제 와서 이갈면서 갱가고 요네가 지켜줘 봤자 늦었다는 거예요. 버섯이 진짜 개사기지 않아요? 묘목은 해봤자 몇 개 못 갈아요. 지속시간이 짧아가지고. 근데 버섯은 지속시간이 말이 안 되거든요. 딜도 훨씬 세고. 티모 정글의 시대가 이제 다시 또 올 때가. 오, 뭐야, 노틸러스 형. 전령 타이밍에 합류해줘서 센스 좋다? 이번 게임은 너무 편한 게임이지.
이 티모 대위님을 어디 한번
슈퍼 버섯 티모를 해야 될 것 같아, 이번 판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에이, 마오카이는 아직 멘탈이 나갔죠.
이게 마오카이가 그리고 티모 상대로 뭐 할 게 없거든요?
킬러의 본능.
진짜 티모나, 진짜 마오카이 나오면 진짜 티모 하는 거 진짜 괜찮아요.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 진짜 꿀입니다.
전우를 위한 복수다.
적을
<laughs> 형한테 필요한 거 용기였구나. 다리우스에서 갱당했으니까 또 괴롭게 해줘야지. 잠깐만요. 녀석들이 올만한 위치에다가 미리 버섯을 깔아놔서 완전 엿먹일 수 있는 위치에다 버섯 하나씩 깔아놓고 안전하게 삼각 버섯을 깔아놓은 뒤에 이걸 먹습니다.
버섯 하나. 정글과 난
지금까지 다리우스만 아직 멘탈이 안 나갔었기 때문에 다리우스 멘탈 나가게 해줘야 되거든요. 형 라인전 더 하고 싶구나. 근데 미니언이 부셔버릴 것 같은데? 이거 사주고 이번 판은 리안드리를 올려야 될 것 같아요.
날카로운 이빨로
이게 요네 같은 챔피언도 약간 세트 나오면 좀 노답인 것 같아. 요네로 세트를 이길래야 이길 수가 없거든요. 내 버섯이 또 여기서 snowballing 또 한번 굴렸죠?
비겁한 변명입니다.
아, 이거 아주 엉망으로 싸우고 계시네. 이상한 역관광을 하려고 하지 왜 자꾸? 잠깐만, 세트 죽었나?
제압되었습니다.
어? 세트 형 너무 신냈다.
넌 이미 있다.
형이 절대 안 죽을 줄 알았구나. 전 일로 가서 마오카이의 역겨운 블루를 좀 빼먹고 싶은데, 뭐야, 야, 얘들 나 쪼이나?
적의 동태를 주시한다. 말고 전쟁을 실행해야 해.
마오카이 블루 먹고 싶은데 얘 지금 블루 먹고 있을 것 같은데 얘가 지금 블루를 먹을 때가 아니긴 하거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건 좀 못 먹겠다. 너무 묘목이랑 이런 것 때문에 지체됐다. 상대 bottom이 와줄 것 같아요, 서포터가. 근데 뭐 어쨌든 또 버섯 또 이렇게 은근히 이런 버섯들이 핵심 지역에 벌써부터 깔려있죠. 나 이번 판에 궁극의 사냥꾼까지 들고 온 데다가 리안드리 가서 극버섯 팀으로 할 거기 때문에 잠깐만 빨리 붙어줄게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잠깐만 위험한데? 잠깐만 안돼.
당했습니다.
이거 왜 그래 갑자기?
휴식은 사치다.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왜 이러지? 이 형님들이? 이럴 때 해야 되는 거.
여긴 내
버섯 깔고 신기. 분명히 채굴골도 먹고 싶을 거거든요?
소리가 가득.
티모는 이런 걸 잘해줘야 되거든요.
철과 깬 놀랄 만큼 불이 다해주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끝까지 빼서 바로 죽여버리기.
학살 중입니다.
이거예요. 원래 버섯까지 밟았으면 진짜 좀 멋있는 멋진 모습을 보여드릴 수도 있었는데 살짝 까비였습니다.
지원군 따윈 오지 않는다.
이미 버섯을 다 발라놨기 때문에 이건 그냥 내 거지. 오다 버섯 밟거든. 버섯 지우다가 시간 다 가거든요.
언젠간 대가를 치르겠지.
일단 먹자. 나 스마가 없어. 버섯 때문에 오다가 버섯 지우다가 못 오는 거 보셨죠? 그렇지, 버섯 밟고 바보 되는 거예요. 묘목을 깔아봤자 버섯이 더 밟거든, 지가. 왜 또 밟을걸요? 가다가 안 밟나? 못 들어가네, 아예. <laughs> 진짜 열받죠?
나는 원래 착한 아이였다.
아니, 이게 진짜 <laughs> 마오카이 같은 걸로 묘목으로 짜증나게 하는 사람 있으면은 티모 뽑아야 된다니까요. 티모로 더 짜증나게 해줘야 된다고요. 진짜 개사기입니다. 잠깐만, 갑자기 좀 이상한데? 저거 요네 모랑 나오면 왠지 세트 좀 질 것 같은데?
왜 싸우기 시작했는지는 이제 중요치 않다.
레드가 나오긴 했는데 마오카이 지금 먹고 있을 것 같은데
사람들은 전쟁을 몰라. 좀 놀랄.
왜 이렇게 깝치니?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니 이게 이렇게 되네.
제압되었습니다.
궁이 있었구나. 구치만 한 대 딱 받고 빼면 딱 죽는 거였는데 궁은 생각 못했네. 그럴 수도 있죠. 괜찮아요. 어차피 이미 티모로 솔직히 제가 여기서 한 진짜 세네 번 더 던져도 티모로는 진짜 질 수가 없어요. 티모로 유리한 게임은, 티모는 불리한 게임도 역전하기가 너무 쉽고, 티모로 진짜 유리한 게임은 진짜 지는 게 거의 전령 갈게요. 진짜 지는 게 불가능하거든요. 대형님 슬슬 빼셔야 될 것 같은데. 전 전령 먹을게요.
생존은 늘 처절하다.
오브젝트 싸움도 그냥 주도권 버섯 때문에 완전 갖고 가고 시작하는 거라서 위로 붙어서 당겨서 먹어야겠다. 요네가 보러 오는 것 같기도 한데.
내게 맡겨라.
이제 먹어주고요. 이제 벌써 2레벨이지. 그럼 묘목은 의미가 없다니까 친구야.
크기엔 책임이 따르는 법.
이제 밑에 가서 시야 다 먹어놔야지. 잠깐만요. 칼부를 일단 먼저 먹어주고요. 버섯 하나 써서
전투 준비 완료.
지나가면서 그부처럼 지나가듯이 정글을 먹을 수가 있기 때문에
내 손은 이미 더럽혀졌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여기다 하나씩 깔아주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 뭐야 깜짝이야. 오, 이 자식들 뭐야. 역겨운 녀석들이 아주 그냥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버섯 하나, 해체 하나.
깔아주고, 근데 핵심적이다 깔아주고 같이 미드 압박해주면서 막으러 오면 버섯에 이미 그 자리 다 보이거든요. 어차피 완벽하게 안전한 타이밍입니다. 그렇지. 버섯 저렇게 밟고 바보 되는 거예요.
적의 동태를 주시한다.
그럼 또 밟았죠? 묘목보다 훨씬 몇 배는 역겨운 거거든요.
덩치가 크면
또 일로 가가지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살아남기 힘들다.
이쪽으로 와서 일단 버섯을 또 깔아놓죠. 핵심 지역에다가. 뭐야. 이런 거 밟아도 돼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무슨 일이 벌어져도 다 알 수 있어.
버섯 또 깔아주고. 집에 가서 리안들이 사와야지. 이제 리안들이 나오면 이제부터 진짜 재밌거든요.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 다리우스가 근데 게임을 거의 포기했네.
절대 벗어선 안 되는 가면이 있는 법.
top을 그냥 비워놨네요. top을 아무도 막으러 안 가네. 아, 이러면 좀 재미없는데. 아, 억제기 벌써 부셔버렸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사실 15분 서렌 게임이긴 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빨리 부술게요. 이거 서렌 치게.
전쟁의 전자도 모르는 것들이.
버섯 계속 박아줘야지. 너의 묘목은 아무런 해가 안 된다. 미안한데. 어떡할 건데 그렇게 버섯 계속 박으면은. 셋이서 버섯 맞으니까 아주 기분이 좋지? 한 명만 박아주고 여기서 계속 때려주고. 그렇죠. 플래시가 뭐 한 번에 뭐 몇 개가 빠지죠? 다 부숴주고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여기 몬스터가
미쳤나요?
제압되었습니다.
아씨, 패시브 받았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못 들어가는데?
증오가 지배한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거 어쩔 수가 없다. 너무 깊다.
학살 중입니다.
근데 베인이 쫓아가서 저 앞에서 죽인 것 같은데?
제압되었습니다.
두려움에
제 생각에 정글 중에서 티모 정글이 진짜 제일 재밌는 것 같아요. 다 터주고 버섯이 이렇게 리안드리 쪽으로 가면은 진짜 쿨이 끊임없이 돌아가지고 심어도 심어도 궁극의 사냥꾼이랑.
잘해보이는 게임한다.
근데 너 궁극의 사냥꾼 누구 못 잡은 거냐? 다리우스를 아직 못 잡았구나. 심어도 심어도 버섯이 끝이 없거든. 바로 저렇게 렌즈 쿨보다 버섯을 너무 많이 깔기 때문에 답이 없는 거예요.
이 티모 대위님을 어디 한번 찾아보시지.
지금 그래봤자 리안드리밖에 없거든요. 버섯 관련한 거는 쿨감을 한 게. 근데도 이 정도라는 거거든요.
걸렸구나.
그냥 바로는 먹고 끝내버려야 될 것 같아요. 이 자식들 아무도 안 되겠어. 오른쪽에 버섯 밭을 지어놓은 다음에 바로 쪽에서 이 녀석들을 괴롭게 만들어줘야 될 것 같아요.
정글과 난 하나다.
이 녀석의 맛있는 레드가 나왔기 때문에 이쪽에다가 또다시 버섯 밭 설치하면서 레드 뺏어 먹어주고요. 근데 핵심적에다가 깔아주고.
없을 거다.
묘목 아무리 던져봤자 의미 없다니까. 렌즈 돌리면 어떡할 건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버섯 쿨 타임이 얼마나 빨리 도는데. 다음에 여기다가 또 이거 버섯 깔아주고 그럼 바로 이나 치면 되는 거예요. 태형 몸빵 좀.
비겁한 변명입니다.
그렇죠. 저기서 하루 종일 버섯을 지우고 있죠. 그 사이에 바로는 이미 먹히죠. 버섯 지우는 시간도 스노우볼이거든. 이게 진짜 상대 입장에서 보면 진짜 노답이거든요.
놀랄 거다.
잘 큰 티모가 이런 식으로 하면은.
전우의 목숨을 앗아간 대가다.
정글이기 때문에 이렇게 할 수 있어요. top이나 이런 편이면은 top에 있느라고 이렇게 못하는데 정글은 본대랑 같이 움직이기 때문에 무한으로 이런 플레이가 가능한 겁니다.
티모 도대님이 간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번 판 그냥 아예 악포까지 가가지고 아주 역겨운 도트딜 티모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이거 왜 버티는 거야 도대체? 이거 어떻게 이기겠다고? 징크스가 좀 잘 크면은 될 거라고 생각하나 하시나?
휘둘리지 말고 전장을 지배해야 해.
노답인데 이거는 상대편 입장에서 진짜 절대 못 이기는 게임이거든요. 저렇게 버섯이나 계속 하루 종일 밟다가 제 딜미터기
가만히 있어도 귀가 울린다.
미칠 것 같은데 이거? 묘목 열심히 깔아봐. 별로 아프지도 않다 야. 무시해주고요. 버섯 또 깔아주고 또 벌버섯 밟았지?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아주 아프지 이제. 악포까지 나오면 진짜 아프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거 가서 한타에서 끝낼게요 그냥.
놀랄 만큼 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그러니까 요네에서 실명 먹여주면 아무것도 못하거든요 어차피. 잡아주고 마오카이 잡아주고요.
적의 억제기를
형님들 이번 판 솔직히 개 싱거운 게임이긴 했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사실 티모는 후반에 가서 운영 쪽으로 넘어갔을 때 더 재밌긴 하거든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진짜 티모 정글이 진짜 마오카이 요즘 많이 나오는데 마오카이 상대로 진짜 좋거든요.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습니다.